이천십육 년도에는 음, 제 딸 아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지 일 년째 되는 날이 있어요. 딸 아이가 한 살이 되는 그 순간 함께하고 싶고 그 기억을 오래오래 기억하고 싶습니다. 음. 어, 제 아내가 아이를 가지고 무사히 출산할 수 있도록 옆에서 어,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셨던 우리 가족들이 어, 물론 그날도 함께해 주시겠죠. 어, 우리 딸아이의 생일을 축하해 주시면서 어, 함께할 수 있는 우리 가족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. 늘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아이를 통해서 음, 행복을 얻을 수 있고 어른들이 함께 모여서 어, 오래오래 동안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게 그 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빠는 기억합니다. 학교에 가던 아이의 설레던 뒷모습을. 하지만 그 기억이 마지막이었습니다. 소년병이 되어 이 년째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아이. 더 많은 어린이가 가족 곁에 돌아올 수 있도록. 전 세계 어린이 이십오만 명이 소년병이 되어 전쟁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. 교육의 기회를 빼앗긴 소년병의 어린이들이 가족 곁에 돌아갈 수 있도록.